반갑습니다. 똥물리의 에디입니다. 오늘은 정말 제대로 된 물건 하나 가져왔습니다.
오, 성능 좋나 보네?
그런 의미는 아니긴 하지만 바로 ASUS의 대장급 수랭쿨러 ROG 류진 3 360입니다. 이 시리즈는 뛰어난 성능도 성능이지만 다른 수랭쿨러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그 독특한 디자인으로 인해 많은 주목을 받았어요. 뭐 물론 ASUS 해버린 그 가격도 한몫했지만. 자, 그럼 이 류진의 세 번째 작품에서는 무엇이 바뀌었는지 같이 확인해 봅시다. 우선 펌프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뭐 크게 바뀌진 않았습니다. 워낙 전작에서 이 사각사각한 디자인이 좋은 반응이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이 메인 스펙인 디스플레이도 3.5인치로 똑같아요. 그리고 이 구조적 메커니즘도 동일합니다. 펌프 커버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분리시킬 수도 있고 이 안에 조그만 팬이 내장되어 있는 것도 똑같죠.
아니, 근데 그거 분리되면 뭐가 좋아?
뭔가 기분이 좋지 않을까? 하지만 이 펌프 높이가 101mm로 조금 더 커졌습니다. 옆에 음료수 캔을 놓고 비교를 해보면 그 크기를 가늠할 수 있죠. 이는 아마 새롭게 바뀐 아세텍 8세대 영향일 수도 있겠는데
아니, 그거 8세대인데 어떻게 알아?
얘네가 자랑하던데? 스펙 시트에 대놓고 그냥 우리는 누구랑 달라요. 그 문어 대가리랑 달라. 물론 스펙 시트를 보지 않아도 이 하단 구리 플레이트만 보면 쉽게 구분이 가능합니다. 구형 아세텍은 원형의 모습을 띠고 있지만 신형 8세대 아세텍은 네모난 형태로 되어 있죠. 면적도 확실히 좀 더 커진 것 같네요. 이런 변화 덕분인지 사선 모양 통풍구도 전작보다 더 커지고 더 넓어졌습니다. 솔직히 2세대에서는 이 내장된 팬이 제대로 된 역할을 못한다는 평가가 많았는데 이번 신형에는 1인분을 기대할 수도 있겠네요. 그 다음으로 이 라디에이터를 살펴보면 그냥 평범한 라디 같지만 구형보다 조금 더 두꺼워졌습니다. 지금처럼 라디 두께나 쿨링 팬 두께가 두꺼워지면 케이스에 따라 이 상단에 설치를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 전면이나 측면에 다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때 호스 방향을 이렇게 밑으로 향하는 게 성능적이나 내구성 면에서 좀 더 좋습니다. 근데 어설프게 만드는 애들은 이 호스가 짧아서 설치조차 안 돼요. 근데 이 류진 보세요. 385mm로 어느 위치에 달아도 문제없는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설치하실 때 이 호스 방향을 이렇게 6시로 두어야 제대로 된 퍼포먼스가 나옵니다. 구형에선 권장 설치 방향이 3시여서 냉간섭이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번 신형은 그럴 걱정이 없겠네요. 그런 김에 성능도 확인해보죠. 12900K가 설치된 PC 환경에서 풀 로드 시 74.54도로 1tier에 속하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. 이때의 소음은 47.9dB이었죠. 전작과 동일하다고 알려진 이 녹토아 산업용 팬을 사용해 소음이 심할 줄 알았거든요. 그런데 생각보단 조용했습니다. 물론 이것도 높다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40dB 소음이 측정된 1400rpm 정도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때의 온도도 확인해보니 76.24도로 이 역시 1tier 제품군에 속하는 모습이네요. 그런데 이 ASUS ROG라는 명성과 그 희귀하다는 8세대 아세텍 이 조합을 가지고 1군에 만족한다는 게 살짝 아쉬움이 남습니다. 하지만 류진의 성능은 이게 다가 아니죠. 솔직히 류진에서 류는 아스텍 가격이고 진이 디스플레이 가격이라고 할 만큼 매력적인 디스플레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머리 크리에이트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CPU, GPU 온도 띄울 수 있고 이미지나 음자를 올릴 수도 있죠. 특히나 이번에 변경된 디스플레이가 60Hz를 지원하면서 좀 더 부드러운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 ASUS가 어떤 기업입니까? 하드웨어 고인물 아닙니까? 물론 요즘은 조금 아닌 것 같기도 하지만 아무튼 마니아들을 위한 전용 기술 AIDA 64 연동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이 아머리 댓글란에 각자 겪은 에피소드만 나열해도 못해도 한 10개 정도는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. 특히 3D마크나 시네만치 이거 죽어라 돌리시는 분들은 잘 사용하지도 않습니다. 그런데 이 AIDA 64 연동 기능은 아머리 없이 단독으로 모니터링이 됩니다. 그러니까 게임할 때나 오버클럭 할 때 굳이 아머리 안 키고 이 AIDA만 키고 쾌적하게 쓸 수 있다. 그런 거죠. 별거 아니긴 한데 이 아머리로 오중 충돌 나봤던 제 입장에서는 꽤 재밌으면서 시원시원한 기능이네요.
아니, 근데 이게 다야?
이게 다야. 설마 민수씨 여기 뭐 디아포 구동 그런 걸 원한 건 아니잖아.
아니, 뭐 그럴 수도 있지.
제발 게임은 모니터로 하세요. 네, 지금까지 ASUS ROG RYUJIN 3 360을 살펴봤는데 이번 제품 제가 소개한 제품 중에 가장 호불호가 심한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다면 같이 정리를 해볼까요? 이 제품 구매하면 마지막 보석이 될 분들, 첫 번째, 내가 쓰는 메인보드는 ASUS ROG 라인이다. 두 번째, 내가 쓰는 그래픽카드는 ASUS 스트릭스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ASUS 수랭쿨러 중 가장 최신의 LCD가 달린 걸 구매하고 싶다. 지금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ROG로 깔맞춤하면 정말 이쁘긴 합니다. 그리고 성능도 1tier에 속하고요. AS도 6년이나 보증해줘요. 가만 보면 할 건 다 해. 하지만 반대 유형도 있겠죠. 이 제품 구매하면 당근마켓 갈 분들, 첫 번째, 내가 쓰는 메인보드가 긱바, 무시, 애즈락이다. 두 번째, 수랭쿨러에 50? 10만원대에도 좋은 거 많던데. 앞서 말했듯이 호불호가 정말 심합니다. 솔직히 기가바이트 팬분들, MSI 팬분들 이거 살 건가요? 절대 안 사. 저도 이 독수리와 눈깔 하나는 이 사라져야 되지 않을까? 그리고 요즘 수랭시장 이 상향 평준화가 되어서 10만원대에도 비슷한 성능을 내는 제품들이 몇몇 있습니다. 가성비를 중요하시는 분들은 그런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. 하지만 이 성능을 넘어선 감성까지 신경 쓰시는 분들, ASUS ROG 감성을 중요시하는 분들, 그것도 이 이마에 제3의 눈이 달리신 분들에겐 이건 대체할 수 없는 물건이죠. 성능도 1tier, 감성도 1tier, 그리고 가격도 1tier. 가만 보니까 트리플 크라운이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기똥찬 물건으로 다시 들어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